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 무역대표 이민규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어, 감사하게도 제 구독자분께서 아, 이 차량을 보내주셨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요즘에 사기가 너무 많다 보니 어, 그냥 무따로 그냥 무따로 어, 올카무역 사장님께 보내드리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해, 해주셨어요. 그래갖고 이제 만약에 이 차 사진을 먼저 보내주셨는데 사고가 있으면 얼마, 사고가 없으면 얼마를 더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만약에 보기보다 제가 직접 봤는데 차 상태가 더 좋다 그러면 제가 이십만 원을 추가로 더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가, 차량이 왔는데 차가 와, 진짜 그림이었습니다. 어, 너무 좋아갖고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분께 이십만 원을 어, 추가로 더 드렸던 사연입니다. 그럼 이 차량 무엇인지, 어, 어떻게 왜 좋은지 어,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삼에 십사 년형 그랜저 HG 엘피지 차량입니다. 근데 엘피지 차량인데 풀옵션이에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스마트키, 어, 정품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버튼 시동, 그 다음에 바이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그 다음에 전자파킹 오토 홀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깁니다, 옵션이. 어, 외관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차량이에요. 이런 식으로 뭐 흠집 하나 없고, 어, 부식도 없는 차량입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어, 깨끗하죠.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대략적으로 한 두어 군데 정도의 나라로 판매가 되는 차량인데 엘피지인데, 어, 지금 리비아라는 나라는 지금 그랜저 에이치지를 굉장히 싫어하고 있어요. 그래갖고 매입을 잘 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금액도 굉장히 현저히 낮은, 낮은 금액을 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제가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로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거를 카자흐스탄은 굉장히 차를 까다롭게 봐요. 어, 지금 영상에 다 바로 한번 보시죠. 카자흐스탄 바이어가 자동차 검수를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요즘에 스캐너까지 다 갖고 다녀요. 자, 이렇게 보, 어, 보고 오셨는데 스캐너까지 가지고 다니면서 엔진 상태라든지 그런 거를 다 체크를, 일일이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외관의 도색, 판금, 교환 이런 것까지 다 체크를 하고, 그런 것까지 다 감가를 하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굉장히 까다롭게 보기 때문에 저희 업자들도 거기에 비싼 이 차량을 비싸게 갖고 오면 어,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것이고, 그, 그 조건에 맞다면, 그 다음에 그 조건이 안 맞다면 싸게 떠와서 리비아로 판매를 하게 되는 차량입니다. 어, 이천십일 년식 이상이라면 삼천 씨씨 이상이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로, 어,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차량은 이천사백 씨씨라 판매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똑같은 차량이지만 어느 나라로 판매를 하느냐에 따라서 금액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리고, 대신에 차량 보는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이게 바이어들이 이렇게 차를 보는, 보는 자체를, 검사하는 자체를 제가 오랜만에 한번 보여드린데, 보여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이해가 잘 안 가실 거예요. 저, 저렇게 십 년이 넘은 차량들을 저렇게까지 보냐. 어, 그, 이게 중고차 수출의 현실입니다. 저희도 힘들어요. <laughs> 자, 오늘 차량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여러분들의 차량이 이런 차량을 갖고 계시다면 그랜저 에이치지 삼 점 영, 요거는 엘피지고 요거는 가솔린입니다. 어, 수출이 되니까 이런 차량 갖고 계시다면 이쪽으로 연락 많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무역대표 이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